네, 여러분, 복딩입니다. 오늘은 육 일차 되시겠고요. 바보같이 요 오답노트를 집에 두고 가는 바람에 오답노트를 아이패드에다 작성해서 지금 다시 다 옮겨 적어야 되는 이런 사태가 발생했습니다. 노트 적는 시간이 어찌 보면 세이브가 됐잖아요. 그래서 학원에서 수학을 더 하다 왔습니다. 문제를 더 풀다 와가지고 오늘 공부는, 공부는 요 정도 했습니다. 어, 수학만 거의 아홉 시간 정도를 한 것 같네요. 틀렸다가 어떻게 푸는지를 새롭게 알게 돼서 풀 줄 아는 문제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것도 사실 유형을 외우는 건 늘 말씀드리다시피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요. 왜 꼭 그렇게 풀어야만 되는가를 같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녀석부터 볼게요. 아, 이 녀석들을 어떻게 해석할 거냐 이거예요. 결국 사인의 이거잖아요. 그럼 사인 그래프를 그릴 줄 안다는 거 이제 얘만 그릴 줄 알면 된다 이건데, A랑 B가 오 이하의 자연수다. 자, 먼저 어, 삼각함수 그래프를 그릴 때 주기가 얼마인지가 가장 중요하다. 주기는 얼마입니까? 그죠? A를 이 파이를 A로 나눈 게 주기다, 이렇게 되겠죠. 이 친구가 주기입니다. 그러면 주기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이부터 이 파이까지가 정의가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도록 할게요. 근데 주기를 모르면 그림 자체를 그릴 수가 없지 않습니까? 답지는 이거랑 좀 다르게 풀었던데 저는 어떻게 풀었냐면 주기부터 아는 게 중요하겠다 생각해서 A에다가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넣어가면서 풀었습니다. 근데 A에 일을 넣으면 상식적으로 주기가 이 파이면 이렇게 돼서 교점이 세 개죠. A가 이여도 마찬가지죠. 교점이 다섯 개밖에 안 됩니다. A가 삼이면요. 그때부터는 얘기가 조금 달라지는 거죠. 삼분의 이 파이, 삼분의 사 파이, 이 파이 이렇게 그려지겠죠. 사인을 그려보면 오호라, 이렇게 교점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가 생기네요. 조건에 맞게 일곱 개가 생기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지금 우리는 요 그래프를 그린 게 아니죠. 왜 아닐까요? 그죠? 이 친구는 사인 A로 묶어서 x 플러스 삼에이분의 b파이만큼에다가 요렇게 된 거잖아요. 그러면 b도 자연수니까 양수, a도 자연수니까 양수, 둘 다 자연수죠. 그러면 x를 삼에이분의 b만큼 왼쪽으로 무조건 이동이 됐다라는 이야기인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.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다, 이 얘기입니다. 그러면 요 삼에이분의 b만큼 이동했다는 게 얼마만큼이냐만 우리가 구해주면 된다 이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도 얘기하실 수 있겠죠. 아니, a가 사일 수도 있지 않냐, 오일 수도 있지 않냐. 좋아요. a가 사가 되면 얼마가 될까요? 주기가 이분의 파이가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가 만들어지죠. 그러면 얘를 이렇게 옆으로 옮겼을 때 옮긴 만큼 이 친구도 다시 새로 생겨나잖아요. 교점을 일곱 개를 만들 수가 있겠냐는 거예요. 왜냐면 여기 옮기는 만큼 그대로 다시 생겨나니까요. 그래서 오여도 오이면은 더 주기가 빡빡해질 테니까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서 먼저 a에 삼을 대입한 이 친구를 가지고서 생각을 해왔던 거죠. 근데 한번 보니까 예를 들어서 삼에이분의 b가 얼마인지 몰라서 한 이 정도 같다고 칩시다.
어? 교점이 몇 개입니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네요. 아, 안 되겠네요. 이 친구는 이렇게 올라가겠죠. 그러면은 여기서 조금 더 이동을 해볼까요? 이게 마치 코사인 그래프처럼 딱 절반만 이동했다 하더라도 여기에 생겨버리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. 그러면 뭡니까? 무조건 삼 에이분의 비만큼 이동을 하기는 해야 되는데 여기서 교점 일곱 개가 유지돼야 되니까 하나 사라진 만큼 여기서 하나가 그대로 생겨나야 된다. 즉 삼 에이분의 비만큼 이동을 시킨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. 삼 에이분의 비만큼 이동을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영 콤마 영을 지나야 된다 이 얘기죠. 왜? 안 지나면 안 지난 만큼 여기서 하나가 사라져서 교점이 육이 돼버리니까요. 여기를 지나면 앞에 얼마가 갔든지 간에 여기서는 일곱 개가 생기기 때문이죠. 모양이 유지되니까요. 자, 주기의 반칸만큼만 이동을 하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그래프가 시작한다는 걸 알 수 있죠. 그래프 시작이 대칭을 한 것 마냥 이렇게 된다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좋아요. 그러면 반칸만 이동했다 치고 반칸이 얼마입니까? 그죠? 삼분의 파이죠. 삼분의 파이만큼 이동을 했다. 제가 여기를 a를 얼마로 잡았습니까? 삼으로 잡았죠. 삼 에이분의 비파이만큼이 삼분의 파이고 b가 얼마다? 삼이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되는 거죠. 여기까지는 좋아요. 결론적으로 얘가 답도 맞고 얘가 답도 맞는데 우리가 여기서 하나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, 아니 교점이 그대로 유지되면 음? 반칸이 아니라 한 칸 전체 다 이동해도 되는 거 아닌가, 이렇게도 생각해 보실 수가 있죠. 한 칸 전체 다 이렇게 이동을 해도 되는 거 아닌가. 그러면 이동을 했다고 생각해보고 해봅시다. 그러면 a가 삼이니까요. 삼 에이분의 파이는 어떻습니까? 즉 삼분의 이 파이만큼 왼쪽으로 이동했다 이거잖아요. 그러면은 삼분의 이 파이다. 그럼 이때 b는 얼마입니까? 육이 나옵니다. 근데 조건에 맞지가 않죠. 오 이하의 자연수여야 되니까. 그래서 이 경우밖에 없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딱 삼분의 파이만큼 이동한. 왜? 이때부터는 육이고 더 이동하면 숫자는 더 커지죠. 작아질 일이 없으니까요. 네, 오늘은 요 한 문제 간단하게 풀이를 해봤습니다. 지금 빨리 오답노트를 적어야 되는 타이밍이라서 빠르게 풀이를 해봤고요. 혹시 제가 잘못된 부분이 있거나 어, 저는 쟤는 왜 모르면서 혼자 뻘소리를 하고 있냐 하신다면 댓글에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뭐 날마다 공부 시간이 조금씩 늘고 있어서 뿌듯하고요. 이제 육 일차지 않습니까? 육 일차이면은 내일이면 칠 일차가 되고요. 내일이면 이제 일주일 정도가 됐죠. 네, 수능 때까지가 한 사십 몇 주 남았는데 이제 일주일 지났으니까 충분히 승산이 있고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. 절 믿으시고 여러분을 믿으시고 우리를 믿으시고 I can do it, you can do it, we can do it. 구독하시고 지켜보시고 함께 하시죠. 복딩이 구독.